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처음에는 짧고 짧고 자주 자주, 길게 길게 하시면 입 바로 터집니다. 그리고 입술이 터진다는 거는 한 몇 주 동안 악기 못 분다는 얘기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공부하시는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우리 학생 여러분님들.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에 우리 오늘 멀리 우리 보은, 자, 우리 보은에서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우리 회원님께서 이렇게 원포인트 수업을 오셨는데, 우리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충북 보은에서 왔습니다. 처음 왔는데 좀 거리도 좀 멀더구만요.
<laughs> 그렇죠.
<laughs> 처음에 와서 좀 느낌, 지금 뭐 길도 헷갈렸고 좀 그래도 찾아온 보람을 좀 느끼고 가려고 합니다.
네네네. 저번 시즌에 제가 이렇게 악기도 이제 직접 이제 구입을 또 해드렸고, 또 그게 또 인연이 돼서 저하고 함께 일 학년 온라인 마스터클래스 지금 현재 수업을 하고 있으시고, 그리고 이 학년 수업도 준비하고 있으십니다. 오늘 제가 우리 회원님께서 가장 고민하셨던 부분, 입모양 앙부쉬르, 그러니까 내가 악기 소리에 관련된 부분이 아마 계속 사장님께서 악기 문제인지, 아니면 피스 문제인지, 아니면 내 입이 문제인지, 아니면 리드가 문제인지, 아까 저하고 이런 부분들 세세하게 얘기를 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회원님께 제가 이 문제들 오늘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아까 지금 방금 말씀드리고 카메라를 켰거든요. 자, 그 부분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함께 봐주시고, 자, 일단 내가 악기의 문제인지 라는 생각들을 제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피스 때문이야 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하시고요. 자, 그리고 안 되면 리드인지, 아니면 내가 몸이 안 좋나 라는 생각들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기본적인 내 입모양 앙부쉬르 자체가 여러분들 못 잡, 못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이유가 가장 큰 부분입니다. 물론 지금도 회원님하고 제가 간단하게 어, 인사나 할 얘기만 하고 지금 카메라를 바로 켰기 때문에, 물론 회원님께서 이제 하실 말씀도 더 많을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은 우리가 이 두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에 입력을 시켜드려야 되고 회원님께서 배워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또 자세한 얘기는 또 이따, 이따 나중에 우리끼리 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회원님의 어, 지금 이제 방금 악기 꺼냈거든요. 자, 우리 회원님께서 B 먼저 부시는, 우리가 우리 일 학년 수업 때 앙부쉬르 제가 과제 올려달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자, 그거 한번 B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자, 지금 이 소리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우리 회원님께 입 모양을 잡아서 한번 드려볼 테니까, 자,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이 소리와 달라진 소리 제가 나중에 비교도 한번 해드릴게요. 자, 그 부분도 우리 회원님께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입 모양 잡아드릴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아랫입술 아프실 겁니다. 여기 아프실 겁니다. 얘기한 거 여러분들께서도 제 유튜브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시라면, 그리고 앙부쉬르의 내 소리의 문제다, 정말 진심으로 좀 고쳐야겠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우리 회원님께 제가 입 모양을 넣어 드릴 테니까, 자, 그 부분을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 보시고 꼼꼼하게 한번 보십시오. 자, 일단 자, 에 당기실 때, 자, 아래 입술을 조금만 더 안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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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일단 자, 원래 무표정하게 해보세요. 자, 에. 자, 어, 어, 자, 이빨 이빨 꼭 찍으시고, 이빨 찍으세요. 이빨 찍으세요. 셋, 넷. 자, 지금 우리 아까 네, 아프시죠, 선생님 아프시죠? 제가 아까 아프실 겁니다라고 방금 말씀드리고 넣어드렸는데도 처음에 제가 들어가서 딱 자리를 잡자마자 바로 표정 바로 어, 일그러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께도 누누이 이제 원포인트 수업 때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우리 온라인 수업 하실 때도 제가 많은 분들께 아랫 입술의 중심축을 아셔야 됩니다. 아랫 입술의 중심축이 먼저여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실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지금 우리 회원님께서 제가 넣어드리니까 어떠셨어요?
많이 아픕니다. 치아가 조금 이거 약간 좀 안 골아서 그런데 그, 그
응, 어, 안 골라서, 어, 그 얘기도 중요하세요. 물론 내가 치아 하나가 앞으로 쫙 하고 뾰족하게 솟아나오는 부분이 있는 경우들도 많으세요, 생각보다. 자, 그런 경우에는 물론 내가 그 부분 때문에 더 아플 수는 있으세요. 자, 근데 이런 경우에는 치과에 가셔가지고 내가 여기 악기를 보니까 여기에 조금만 살짝만 좀 조금 갈아달라고 얘기를 하셔도 좋은 방법이세요. 근데 보통 지금 사장님 이 한번 하면 제가 볼 땐 그렇게 고르, 막 그렇게 뾰족하거나 막 안 골라서 그것 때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 그대로 압력이 들어간 그 힘을 눌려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아프신 겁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다 울고 가셨다. 제가 이제 우리 유튜브 보시면 어 그러니까 네.
눈물 날라가네요. <laughs> 압력을, 무는 압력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
그러니까 압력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를 지금까지 몰랐다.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사장님 이 말씀이신데 직접 오늘 한번 제가 눌려드렸잖아요.
예, 그 정도 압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사장님 볼 때 어 이걸 이렇게 계속 악기를 불어야 돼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처음에 계속 말씀드린 게 우리가 처음에 제가 그 수업 해드리고 우리가 온라인 수업 그 수업 하고 나서 과제 바로 다음날 올리세요 이러진 않았죠. 시간 오래 걸리시니까 여러분들 연습 절대 이십 분 넘기지 마시고, 자, 그 얘기 기억나실 겁니다. 두 번째 수업, 이 번 수업이거든요. 자, 일 학년 이 번 수업 거기 제가 똑같은 얘기 제가 했을 겁니다. 이십 분 절대 넘기지 마세요 라는 얘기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압력으로 이 힘으로 계속 부시면 입술, 입술 바로 터지겠죠. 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처음에는 짧고 짧고 자주 자주 길게 길게 하시면 입 바로 터집니다. 그리고 입술이 터진다는 거는 한 몇 주 동안 악기 못 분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내가 단련을 해 나가신다고 보셔야 돼요. 처음에 이 주 정도만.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이 힘 갖고 어우 나 뭐 이렇게 못 하겠어요 라고 생각하신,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악기가 우리가 금방 오늘 배웠다고 바로 캐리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은 기억해 주시면 돼요.
저도 뭐 이렇게 연습하는데 이거 아파, 아파가지고.
네네. 어, 아프죠. 당연히 아프죠. 그래서 제가 아까 한 번 눌려, 지금 이제 방금 악기 빼서 지금 두 번 불었거든요.
예.
두 번 불었는데 제 한 번이 완전 이제 내 몇 시간 연습한 것보다 더 아픈 거죠, 지금은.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예, 물론 지금은 우리 회원님께서 야, 이거 거의 막막하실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계속 불어야 되나? 아마 그 생각 지금도 하고 계실 거예요. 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악기는 노력이고 악기는 결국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 자, 물론 내가 어, 내 편한 대로 아유 뭐 그냥 그냥 내 하는 대로 낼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도 유튜브 보고 있으시거나 고민만 하고 있으신 분들 아직도 내가 원래 불던 대로 편하게만, 아니 못 배웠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소리가 바꿔야 되고, 그리고 제가 아까 우리 회원님께서 처음 보신 소리하고 제가 두 개 예, 비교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우선 한번 이거부터 볼게요. 아, 자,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신기하네.
네네. 일단 많이 신기하시죠? 자, 근데 제가 눌려드렸던 피스하고 사장님 내 손으로 눌렀을 때도 지금은 이런 소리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근본적인 제일 첫 번째 문제는 내가 제대로 된 입모양 앙부쉬르가 안 맞았기 때문에 악기도 의심했고 피스나 리드까지 의심을 했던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확실히 확연히 음폭 자체가 틀립니다. 피치가 틀리고 회원님께서 처음에 내셨던 아, 이 소리와 아, 올라갔던 소리하고 이거는 나중에 회원님께서 유튜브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그 부분을 오늘 제가 집중적으로 먼저 우리 입모양부터 먼저 최대한 빨리빨리 맞출 거고요. 자, 그리고 함께 공부하신 저희 온라인 마스터클래스 학생 여러분들, 과제가 여러분 조금 늦으셔도 됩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내가 어, 과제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그러다가 아유 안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 이제 한 분 한 분 제가 이제 과제가 올라가면은 그때 우리 회원님들께서 보셨다가 조금 더 일단 내가 연습의 시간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잘하려고 제가 여러분들 우리 일 등 이 등 뭐 이거 매겨려고 과제 해달라는 거 아닙니다. 내 실력이 냉정하게 앞으로 어떻게 늘어가시는지를 체크를 하는 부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대회 나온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못하셔도 되고 뭐 잘하시면 물론 좋죠. 근데 거기에 대한 부담감은 여러분들 절대 가지지 마시고 내 실력이 일 학년 때 내 실력이 이 학년 때 됐을 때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이 학년의 실력이 삼 학년 때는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천천히 만들어가는 게 제 수업의 방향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